세종 아름동에서 5년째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오명기 원장. 매월 진료비의 일부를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지역 경로당을 후원하다 도움이 필요한 시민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듣고 선뜻 착한 가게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나눔을 통해 지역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보람도 느낍니다.
건강을 지켜드리는 거는 기본이고 그분들의 그런 어떤 그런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같이 생각할 수 있는 진료가 좀 되기 위해서 좀 더 도와드리게 됐고요. 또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좀 더 참여를 할 생각입니다.
세종 지역에서 매달 3만 원 이상 기부하는 착한 가게가 300호점을 돌파했습니다. 세종 지역의 착한 가게가 처음으로 문을 연 것은 지난 2013년. 첫 해 6곳에서 6년 만에 300호점을 넘어선 겁니다. 식당부터 병원과 카센터까지 다양한 업종의 자영업자들이 참여했습니다. 6년간 누적 기부액도 2억 1,300만 원에 달합니다. 소중하게 모인 기부액은 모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여집니다.
최근에는 경기도 어렵고 자영업분들 많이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소중한 성금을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에도 이어지는 착한 가게의 나눔 운동이 어려운 이웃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장섭입니다.